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시그마가 있는데 더하기 빼기가 있는 경우는 이렇게 시그마를 두 번 분배할 수가 있으니까 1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얼마까지? 10까지 2AK 이렇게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얼마까지? 10까지 BK 이렇게. 그 다음에 시그마 안에 있는 상수 2는 곱하기 2는 앞에다가 쏙 뺄 수 있으니까 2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그 다음 빼기 요거는 그냥 쓰자. 뭐 쓸 것도 없네. 얘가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요놈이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3 이라고 나와있어 문제에서. 그 다음에 요놈은 얼마래? 문제에서 6. 그럼 2 곱하기 6. 요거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3. 이렇게. 그러면 12 더하기 3 15. 끝. 자, 시그마가 있고 더하기 빼기는 시그마를 이렇게 몇 번이든 더하기 빼기에다가 분배할 수 있지. 그럼 첫 번째 놈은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이고, 자, 여기 상수 뺄 수 있지. 앞에 상수를 빼. 3을 빼고 쓰자. 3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BK 플러스, 자, 여기는 5 조심해야 돼. 5는 시그마가 붙으면 5를 뭐나 쓰자. 일단 시그마 K는 1부터 일단 시그마를 분배해줘야 돼. 이렇게 분배를 해줘야 돼. 그럼 이 5는 요거부터 해볼게. 1부터 10까지인데 K를 대입할 게 없어. 하지만 이 5를 10번 더하게 되는 거니까 그냥 5가 아니라 50. 5 곱하기 10은 50이라고 적어야 되고, 자, 얘는 얼마야? 문제에서 6 더하기 얘는 얼마야? 문제에서 마이너스 3이었어. 그러면 마이너스 9 이렇게. 그러면 얼마냐 이거? 마이너스 3에다가 50을 더하면 47. 더하기 빼기는 잘 해주쇼. 자, 요거일 때 A1 구하라. 자, 요거 일단 1부터 n까지 더할 건데 A1은 n에다가 1을 대입하는 거니까 1을 대입해. 그러면 뭐라고 써야 돼 이거? 시그마 k는 1부터 n에 1 대입하는 거야 지금 1까지 AK는 이 n하고 얘하고 똑같은 n이야. 똑같이 1 다 대입해. 1제곱 마이너스 3 1 빼기 3이네. 그지? 자, 그러면 요게 1부터 1까지라는 얘기는 k에다가 요 k에다가 1만 대입하는 뜻이야. 즉 요게 그냥 a1이야. A1. A1은 1 빼기 3 얼마야? 마이너스 2. 끝. 결국은 이렇게 생겼을 때 A1 구하는 방법은 쉽네. 그냥 여기 n에다가 1만 대입하면은 A1 나와. 자, A10. 여기 문제는 A10. 자, A10은 이렇게 구할게. A10은 이렇게 구해야 되겠다. 지금 까다롭네. K는 1부터 10까지 10까지 AK. 자, 이 뜻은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10까지 더한 거지. 거기서 빼는 거야. 뭘 빼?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이렇게 AK. 즉, 요놈은 첫 장부터 10항까지 합인 거고, 요놈은 첫 장부터 9항까지 합인 거니까 이렇게 빼면 얘가 나오겠네.
이거 어떻게 구해? 1부터 10까지의 합은 여기 10이니까 여기 10이니까 여기 n에다가 10을 대입해. 10을 이렇게 똑같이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식인 거지 얘가. 그러면 10의 제곱이니까 100 빼기 30 됐고 빼기 그 다음에 1부터 9까지 합은 여기 n에다가 얼마 대입해? 여기다가 9를 대입해. 9. 왜 안 좋아져? 여기 9를 대입해. 9 9, 9 81 빼기 27 이렇게 계산하자. 요거 먼저 하면 70이고 빼기 이거 얼마니 이거? 끝에가 4고 54가 되나? 맞니? 틀렸나 맞나? 맞나? 맞지? 얘는 얼마? 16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A1은 마이너스 2 더하기 A10은 16 두 개를 더하시오. 14 이렇게 마무리.